우리 동네 놀러와! 우리 주민 여러분들, 오늘 정말 히든 카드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집, 저를 믿고 무조건 드시면 되는 집입니다. 어디냐? 예고개 기사식당인데요. 기가 막힙니다. 가시죠. 배고픈 마음에 빨리빨리 걸어 들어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실내 내부입니다. 아주 정감 가지 않습니까? 시골 갬성 저격이죠. 메뉴판입니다. 메뉴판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착했습니다. 김치, 돼지고기, 쌀, 고춧가루, 이 모든 것이 국내산입니다. 시골 기사식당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릇. 반찬을 정성스럽게 하나 둘 담고 계셔서 부엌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요. 부엌은 비공개라고 하셔서 실루엣 너머의 된장이 끓는 모습만 찍을 수 있었습니다. 아, 이 주방을 찍고 싶었는데 된장 끓는 것만 찍고 싶었거든요. 근데 하, 역시 어느 식당이나 마찬가지가 이 주방을 보여주는 걸 굉장히 꺼려 하십니다. 그래서 밖에 그냥 가게 내부하고 이것저것 좀 찍고 앉아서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구독하고 보는 거지? 어, 이곳은 된장찌개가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저는 오삼불고기를 시켰는데 오삼불고기는 구천 원이에요. 육천 원짜리와 구천 원짜리의 차이는 오삼불고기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차이인데, 저는 그냥 오삼불고기 시켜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 왜? 더 맛있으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 예고개가 인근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는 닭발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예고개 기사식당 아니더라도 인근에 닭발 맛있으니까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위장 자극을 위한 음식 드디어 나왔습니다. 보글보글 된장, 오삼불고기, 시원한 물김치, 그리고 이 배추김치를 아주 잘 담그셨더라고요. 바로 옆에는 아삭아삭한 콩나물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시금치도 보이고요. 더 좋아하는 감자볶음인데 아우 고소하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는 도라지 무침, 그리고 어디나 있는 간고등어, 또 자연에서 가져온 고사리, 매콤달콤 명태무침입니다. 오삼불고기가 없을 때의 밥상입니다. 구독 좀 해줘. 여러분도 똑같겠지만 저는 비비는 걸 좋아합니다. 핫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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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뜨거. 이렇게 밥을 넣으시고요. 일단 된장 보이시죠? 아, 된장을 이렇게 넣어. 이렇게 넣어주시고, 아, 그리고 고추장, 고추장을 싹 이렇게 올립니다. 그 다음에 가차없이 비벼주시면 됩니다.
반찬들이요, 정말 맛있습니다. 한 그리고 오삼불고기가 와, 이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그 양념이 아니에요. 어머니가 직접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뭐 더 구수하지. 뿐만 아니고 옆에 있는 반찬들 있잖아요. 직접 다 하시는 거고. 전혀 이 가게에 감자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감자가 기름져. 기름을 많이 넣으셨나? 하여튼 맛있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리고 간고등어 기사식당이 다 나옵니다. 요 된장찌개 한번 볼까요? 아, 이건 거의 뭐 죽음의 된장찌개죠. 음, 이 된장찌개 느낌은 진짜 말 그대로 엄마가 끓여준 게 아니야. 할머니가 끓여주신 것 같은 시골 된장찌개 느낌이고 그 맛입니다. 원래는 겨울이 되면은요, 저기 안에 들어가면 숭늉도 있거든요. 식사하시고 나서 숭늉까지 같이 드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식당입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이 가게는 실패가 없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올해 올해 초에 폐차해야겠는데 웬만하면.
음, 회사가 몇십만 원 들어온대 임마. 예? 몇십만 원 들어온대. 오늘도 예고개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곳이 바로 이곳 예고개 기사식당입니다. 꼭 한번 들려보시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민 여러분.